어, 이 동영상은 어, 제가 그 충남 태안의 한옥마을이라고 한 한옥을 한 이십 채 어, 현재 지어가지고 어, 그렇게 그 건설공사 하는 데서 어, 구두를 제가 그 놓-, 놓으러 가가지고 구두를 놓은 그, 어, 동영상입니다. 예. 이제 불을 이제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, 어, 배연이 굉장히 그 민활하게, 어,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처먼지 불을 붙이면은 고래 속은, 어, 냉습이 많기 때문에 열이 들어가면은 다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연기가 아주 색깔이, 어, 진하고, 어, 이렇게 그 배연의 속도가 빠릅니다. 그리고 불을 지핀 지, 어, 한 오 분 정도, 오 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자침관으로 그 냉습이 무진장 나옵니다. 이렇게. 예, 처먼지 불을 붙이면은 고래 속에 열이 들어가면 다습이 되기 때문에 그, 어, 냉습이 운목에서 열기를 못 들어오게 막기 때문에 아래목이 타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압력을 해소하는 그 역할을 하는 자침관이라는 것을 묻어가지고 그 냉습을 빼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만 아궁이 불이 깊이, 에, 많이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자침관으로도 연기가, 아, 습기가 굉장히 진하게 나오고 또 연도로 나오는 그 색깔도 아주 그 진하, 진합니다. 또 양도 많고 이렇게 그, 어, 연도로 배연이 빠르고 민활해야만, 어, 적은 화목으로 아궁에서 불을 지피더라도 그 방 윗목까지 고열이 식지 않고 가가지고 윗목도 따숩게 된다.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굉장히 그, 어, 배연이 이렇게 빠릅니다. 굴뚝이 높다고 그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어, 굴뚝 위에다가 그 연기 흡출기를 달지 않더라도, 어, 무운구들 기법으로 이렇게 정상적으로만 놓으면은 이 한옥이 방이 두 개, 두 개, 긴 방입니다. 굉장히 깁니다. 어, 한 육 미터 되는, 어, 방인데도 그, 어, 밑으로는 냉습이 빠지고 위로는 떠, 떠선 열기가 빠지고, 어, 그 아궁이 하나의 아궁이지만은 아궁에서 화목이 타면서 열기가 들어가면은 밑으로는 냉습이 빠지고 위로는, 어, 연기와 온기가 빠지는 것입니다. 어, 그, 그러한 그, 어, 내용을, 어, 지금 말씀드렸습니다.